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.
몰래보는 LOOK TV 수쌤.
라라쌤이에요.
네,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여성스럽게 <laughs> 어, 네.
어, 청소 <laughs> 미안해요. 그 오늘 우리가 취준생들한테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서 시선 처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근데 거기서도 공통되는 거 다섯 가지만 뽑았어요.
음. 사전조사했을 때 이 다섯 가지가 제일 많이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.
많이, 어, 공통적으로 제일 궁금했어. 첫 번째가 면접에서 시선 처리 자체를 어디에 해야 될지 중에.
면 어디다 둬야 하느냐, 면접 중에 라고 생각을 하고 본다면 일단은 말을 하면서 면접관을 봐야겠죠.
어.
저는 그렇게 말해요. 이 삼각형, 삼각존을 봐라. 눈, 눈 두 개와 입.
음.
이 삼각형을 그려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어도 어떤 느낌이 들어요?
음. 어. 어. <laughs> 아,
삼각형 보고 있거든요. 눈, 눈, 코, 눈, 눈, 코, 눈, 눈, 코 이렇게 삼각형을 보고 있는데 음, 그냥 눈 마주치는 느낌이 들어요.
돌아가면서, 어, 어. 어.
어. 그냥 그렇게 바라보면 돼요. 꼭 눈을 마주쳐야지 해서 눈 이렇게 보면 안 되고 눈 보면 안 되고 미간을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어, 미간을 잘못 보면 눈이 몰린다.
하는 것처럼, 어. 네. <laughs> 약간 바보같이 사파리처럼 보일 수도 있어.
한번 해볼까요?
아, 이거 하지 마.
중요한 건 뭐냐면 서클 렌즈를 낀다.
응. 그,
<laughs> 저는 삐 삼각존을 봐라.
삐, 눈.
아, 나를 그윽하게 쳐다보는구나.
어.
사랑의 불시착에서 손예진이랑 현빈이랑 그 장면.
어.
그윽하게 보지 마요. 그렇게 그윽하게 보면 안 돼요.
그렇게 그윽하게 보지 마요. 엄청 그윽했는데?
그러면 그게 눈, 눈, 코를 보고 있었던 거야?
눈,
아.
그렇게 그윽하게 보지 마요.
면접을 볼 때 시선을 본다는 건 면접관의 여기 삼각존을 보면 된다.
Wingardium Leviosa.
자, 두 번째는요.
해결. 음.
면접관이 앞에 많을 때 시선을 어디다 둬야 할지 그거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.
음. 음. 보통 면접관이 세 명에서 다섯 명 있다고 쳤을 때 나한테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을 보면서, 아니면은 질문을 한 그 분을 보면서 맞아요, 나는 이 질문을 기다렸다고요.
음.
절 봐주세요. 약간 이런 얼굴로 진짜 진실되게 아이 컨택이 됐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면접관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여기서 중요한 거.
음.
여러분이 정말 진실된 진정성을 느끼게 아이 컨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눈빛. 음.
아이 컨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, 그 사람을 쳐다볼 때 이 초 이상 머물러야 됩니다.
어. 아, stay. 음.
끝. One more.
One more stay.
예.
Yeah.
<laughs> 이 초. 또 옮기고 이 초.
음. 음, 여유롭게.
또 옮기고 이 초. 그냥 시선, 시선처럼 눈 마주치면 끝나는 거는 오히려 더 악영향을 줘요.
딱딱딱. 어, 그치, 그치. 아, 어, 어. 음, 음, 음.
음.
그러면은 더 또 뭐야, 되게 성의 없다.
뭐야, 얘 싸가지 없네?
어. <laughs> 그 내가지 없다. 약간 이런 표현을 주죠.
아, 내가, 어,
제가 여기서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미국의 전 클린턴 대통령이잖아요.
응, 응.
약간 스캔들이 많잖아요.
어, 어.
그 이유는 뭐냐면 들어보세요. 클린턴은 팬의 반대말.
안티팬?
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. 안티팬들이 있었는데 한 안티팬이 클린턴 만나러 갔대요.
안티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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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어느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악수를 하게 됐나 봐.
어,
근데 클린턴이 그 악수를 하는 순간 눈을 마주치면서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았대요.
어,
지금 이 순간 너와 나 단둘이 있어.
어.
그래서 이 안티팬이 정말 팬으로 바뀐 거예요.
나, 나나나, 나나나.
그러면서 뒤를 돌면서 가면서 다시 한번 쳐다보더래.
아, 진짜? 어,
아이 컨택.
어, 어, 어,
그만큼 클린턴이 이 아이 컨택에서는 정말 최고. 혹시 여러분들 지금 누군가와 사랑에 빠져 있거나 누군가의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 아이 컨택 잘 이용해 보시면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성공할 수 있어요.
누가? 음, <laughs> 그렇지.
음, 음.
어.
세 번째 뭐죠?
선생님, 저 너무 긴장을 해서 눈을 피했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탈락을 했는지 궁금하다고 물어봤어요.
아, 음,
사실은 꼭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. 다른 어떤 이유들도 있었기 때문에, 아니면 본인이 좀 불안해 보였던 모습들?
음.
우리 회사에 들어왔는데 잔실수를 할 것 같네?
아, 신뢰감을 덜 주거나 이럴 때요.
음, 진짜 이거는 거울 보고 또는 제일 좋은 건 사실 녹화를 해서 계속 연습을 해주는 게 사실 중요하니까 자기 자신을 체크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. 응, 응, 응,
한 가지 더 보충을 드리자면 면접 보는 그 세대들은 면접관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.
응, 응,
그래서요? 그랬습니다. 저는 이 회사에 들어서 그랬습니다.
응.
이렇게 쳐다보는 거는 조금 어, 쟤 당돌하다 이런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.
어,
근데 물론 성향에 따라서 그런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 한 번쯤은 음, 네, 그렇다 볼 수 있습니다.
응, 좋, 어, 응, 어,
시선을 생각하는 타이밍에 약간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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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템포.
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선을 바꿔줄 때 상하가 아니라 좌우로.
정말 중요한 포인트.
상하로 바꾸는 거, 바꾸면 안 돼요.
상하는 너무 불안해 보인다.
그쵸? 여러분들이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
응, 귀엽게. 응,
처음에 들어갈 때 면접관을 쳐다보면서 인사를 해야 되나 요거 궁금해 하셨는데요.
응, 음. 음. 눈이 마주쳤다고 했을 때는 살짝 눈인사 정도는 해줘도 돼. 좀 예의 있고 센스 있게 자연스럽게.
음, 어, 들어갑니다.
아, 네, 접니다. 나예요. 어, 저예요.
약간 이런 느낌? 저는 진짜 면접을 많이 봤거든요.
응, 응.
울릉도 제주도만 안 가고 진짜 거의 지방을 막 순회하면서 나중에 면접관이랑 거의 놀다 온 케이스?
어, 어. 어, 그 정도로?
예, 예.
저는 없고요. 그냥 놀고 싶습니다.
면접관 들어갈 때 눈을 일부러 마주쳤어요.
어,
일부러 마주치면서 그냥 간단한 목례.
왜냐면은 여러분이 면접관이 돼서 지원자들이 들어올 때 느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음, 음,
한 번이라도 웃으면서 목례를 하는 그런 지원자가 있고, 그냥 이렇게 쓱 들어온 지원자, 그리고 막 너무 부담스럽게 막 앞에서부터 구십 도로 인사해.
음. 그냥 무심코, 어, 그렇지. 음.
정수리 보여.
아, 너무 별로야.
어, 쟤 왜 이렇게 오바야?
음, 음.
난 그런 느낌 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면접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부담스럽지 않게 센스는 타고난 것도 있지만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어, 타고나다. 맞아요. 배워야 돼. 수쌤한테.
<laughs> 센스 있으시잖아요.
어,
어, 마지막이죠.
음,
다른 지원자가 말할 때 어디 쳐다봐야 되나요?
음.
되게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다른 지원자가 말할 때 나도 모르게 그 지원자를 이렇게 쳐다보는 경우가 있어요.
맞아요.
근데 저희 이거 앞에 영상에 보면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고 유인을 하면서 주고받는 대화를 하는 그 장면 혹은 면접관을 그냥 바라보시든지 본인의 앞에 있는 면접관을 두루두루 보시든지.
음, 그렇지.
라라쌤 어떻게 보세요?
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옆 지원자가 말할 때 너무 딴 생각하는 거 티내면 안 돼요.
음.
가끔씩 이런 질문도 있거든. 앞에 지원자가 했던 말 뭔 줄 아냐고 되물어 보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친구가 이 면접에 백 퍼센트 지금 올인을 하고 집중을 하고 있다.
아, 음.
뭔가 정성을 들이고 있다. 이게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어, <laughs> 집중해서 해주세요.
네.
말이 길어졌네.
저 하, 하나 에피소드 얘기를 하자면 그 연합뉴스 시험 볼 때 최종에서 앞에 있는 지원자가 영문과였어요.
어. 응, 응, 응. 어.
시를 읊어보라는 거예요, 영시.
너무 어렵다. 응.
근데 제가 국문과잖아요.
어.
저는 순간 나는 어, 나한테 국문과니까 나 또 시 하나 읊으라고 하겠네.
나한테도 물어보겠다. 어.
누구를 보고 말고 할 여유도 없이 무슨 시를 읊어야 되나, 나 그거 생각하느라.
그냥 내 거 생각했지. 어. 어.
네.
흔들리는 동공, 불안한 초점 없는 눈.
그쵸. 다 보였을 거야.
어.
만약에 그렇게 시켰으면은 저는 소설을 많이 보느라 외우고 있는 시가 없었습니다.
음. 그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또 결론.
네. 어, 요건 또 다음 편에서 또 보여드릴게요.
아유, 그래.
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다섯 개 대답을 해드렸는데 충분히 궁금증이 풀렸는지 모르겠어요.
혹시나 또 이 시선 처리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답변 드릴게요.
네, 또 우리 라라쌤은 대한항공에서 지상직으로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더 많은 면접과 답변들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카톡 아이디 공개하면은 거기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고 섬세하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 음. 음. 그쵸.
네, 오늘은 여기서 어, 안녕! <laughs>
<laughs> 갑자기.